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 한잔의 도론도담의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방그사님이 갑자기 음식을 잘못 드셨는지 배탈이 나셔가지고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입원하신 지 벌써 며칠이 지났는데요. 아마 식중독이 좀 심한지 지금 벌써 3, 4일 동안 계속 아무것도 못 잡수시고 링게로 또는 영양제로 지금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방문을 하려 했는데 이 코로나 관계로 면회가 안 된다네요. 그래서 전화만 하고 말았습니다. 너무 괴로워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안타깝습니다. 빨리 쾌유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차 한잔의 도론도담의 시간을 제 혼자 시도해 볼까 해서 이 해운대 장산 꼭대기에 와서 지금 간단하게 점심 식사를 하고 지금 저 전방에 부산 시내 광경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면서 시작해 볼까 합니다. 저쪽은 구서동 회동수원지가 보이고요. 구서동, 장전동, 부산대학교 또는 동래, 요 밑에는 반여동 또는 여기는 동래고요. 저쪽으로는 연산동이고요. 저 멀리는 저 사직동이 보이고요. 저 사직운동장이 보이시죠? 요 밑에는 지금 재송동이고요. 왼쪽에는 연산동이고요. 저쪽으로는 토곡이고요. 저쪽으로 이제 더 넘어가면 광안리가 보이고 이 해운대 신시가지가 보입니다. 이쪽에는 해운대 센텀 시티가 밑에 보이네요. 그래서 오늘은 제 나름대로 깨달은 그런 12연기에 관한 내피셜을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석가여래 부처님께서는 중도를 깨달았다라고 말씀드리죠. 중도라는 것은 연기법을 깨달았다는 뜻입니다. 선문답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중도가 무엇이냐 또는 진공묘유가 무엇이냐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 눈앞에 보이시죠? 여러분 눈앞에 여여히 나타나는 이 밝고 밝은 이 한마음, 이것이 중도입니다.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이 모든 것이 중도 아닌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분별이 생기게 되면은 <laughs> 중도가 아니다, 여러 가지 왈가왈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눈앞에 나타나는 이 모든 것이 중도 아닌 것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이 문자로 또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12연기를 이야기했기 때문에 연기법을 깨달으면 중도를 깨닫는 것이다. 부처가 되는 것이다. 한 소식 하는 것이다. 그래서 도대체 이 연기가 무엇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저도 불교대학을 다니면서 방거사님과 더불어 많은 그런 연기를 회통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아직까지도 연기를 뭐 정확하게 회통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여러분에게 연기가 어떤 것인지 제 나름대로 <laughs> 이제까지 깨닫고 또 보아온 연기에 대해서 저의 내피셜을 여러분에게 들려드릴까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그냥 여러분의 좋은 또 새로운 내피셜이라든지 여러분이 한 소식 하신 그런 연기법이 있으시면은 댓글에 여러분의 고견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연기법이란 어떻게 보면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깨달으시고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샛별을 보시고 중도를 깨달으시고 그 초기 불교에서는 그러잖아요. 석가여래 부처님이 사성제를 깨달으시고 연기법을 깨달아서 붓다가 되셨다. 그 연기법의 또 다른 표현이 사성제고 또는 뭐 또 좀 더 상세하게 나오면은 뭐 팔정도고 뭐 이렇게 표현을 여러 가지로 하죠. 뭐 삼법인 자체, 이것도 사법인, 삼법인, 이것도 연기법과 다르지 않습니다. 또 다른 연기법의 또 다른 표현이죠. 사성제도요. 그래서 이 연기법을 과연 12지 연기를 전부 다 회통해야 되느냐, 안 그러면은 뭐 전번에 12연기에 대해서 우리 방사님과 저와 이렇게 일문일답하는 중에 본래 연기법의 어떤 그 처음에 연기법은 뭐 12지가 아니었다. 나중에 뭐 석가모니 부처님 입멸하고 난 뒤에 500년 동안 이후에 뭐 부파불교가 일어나고 수많은 논사들이 그 연기법을 구체화시켜서 덕지덕지 붙인 것이다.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제자 안악교진녀 오비구에게 초전법륜을 설하시고 바로 그 자리에서 제자들이 한 소식을 하셨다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연기법은 간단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번에 방거사님과의 어떤 그런 대화를 통해서 그냥 석가가 깨달은 그런 연기법은 원효대사가 깨달은 해골물을 먹고 심생종종법생이요 심멸종종법멸이다. 이것이 곧 연기법의 근간이 아니겠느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도 그 의견에 지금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면 심생종종법생을 연기법을 12지 연기 가운데 어느 심생이 어느 위치에 12지 가운데 어느 위치에 들어가야 되느냐 하는 그런 문제가 대두될 수 있는데요. 저는 그 심생종종법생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심생이 육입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에 무명행식 명색까지는 심생이 되기 이전에 이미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그 아뢰야식에 저장돼 무명행식, 그 12연기 가운데 행식까지는 그때 이야기하고 있는 세 번째 식이 아뢰야식이 되거든요. 그 아뢰야식이 이제 마음속에 저장되어 있다가 그것이 현재의식으로 명색의 형식으로 많이 나타나고 여러분 살아가면서 색수상 행식, 색수상 행식 계속 이 식이 정장해서 명색의 형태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저장되어 있는 것을 명색이라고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심생종종법 생했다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육입이 생겼다는 거죠. 육입이 발생함으로 인해서 가지가지의 어떤 그런 종종법이 생긴다. 그때 이야기하고 있는 종종법은 육입처가 생긴 이후에 육입 다음에는 뭡니까? 촉이죠. 촉이 발생하고 촉 다음에는 수가 발생하고 수가 발생한 다음에는 애가 발생하고 애가 다음 애 다음에는 취, 그 다음 취 다음에는 유, 유 다음에는 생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노사, 우비고뇌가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육입 이후에 촉수, 애취, 유, 생로병사, 우비고뇌, 이것이 종종법이라는 거죠. 심생, 육입이 발생함으로 인해서 가지가지의 법이 일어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마음이 일어나면 가지가지의 법이 일어나서 그런 괴로움 덩어리가 꽉 차서 너무 고해 속에 빠진다는 거죠. 근데 원효대사는 심멸종종법멸이라. 마음이 멸하니까 가지가지의 법이 다 사라지고 괴로움마저도 다 사라지고 결국은 구법 활동을 가지 않고 의상대사만 가셨죠. 그 자리에서 바로 원효대사는 한 소식 하셔가지고, 아, 이 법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구나. 일체 유심조구나. 마음이 일어나니까 가지가지 법이 일어나는구나. 모든 고통의 원인이 이 심생이 고통의 원인이로구나. 아마 석가여래 부처님도 그 안약교진여 오비구한테 이렇게 간단하게 원효대사님이 깨달은 이 법을 설하신 것 같아. 연기라는 게 딴 게 아니고, 너 분별의 마음이 일어나면 가지가지 고통이 일어난다. 그때 이야기하는 심생이라는 것은 육입인데, 육입은 안입처, 이입처, 비입처, 설입처, 신입처, 의입처를 육입처라 그러죠. 이거를 육내입처라 그럽니다. 그때 육내입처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이 육입은 육외입처도 똑같이 일어난다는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눈이 보는 놈이 있다라는 그런 의식 상태가 생기면은 보이는 대상도 있다, 보이는 색깔과 형체가 있다는 그런 의식 상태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입처가 생기면은 색입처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듣는 귀가 있어서 소리를 듣는다라는 그런 어떤 의식 상태가 발생하는 것을 이입처라 그러죠. 육입 가운데서 이입처라 그러죠. 그 이입처가 생기면은 성입처, 소리 성자서 성입처가 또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보는 놈과 보이는 대상이 생기면은 그 가운데서 자아계와 대상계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자아계와 대상계를 연해서 일어나는 그런 의식계도 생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현재 의식 가운데 안식이 생긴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귀로 말미암아서 듣는 귀가 있어서 들리는 소리가 들린다라는 그런 이입처와 성입처를 연해서 이식이 생기죠. 가지가지의 소리를 분별하게 되는 그런 식이 아르마리가 발생되죠. 그걸 가리켜서 심생, 마음이 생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심생종종법생이라는 것은 눈귀 코혀 몸뜻이라는 이 육입처에서 육입처가 발생함으로 인해 가지고 일어나는 가지가지의 분별, 눈으로 인한 분별, 귀로 인한 분별, 뭐 여러 가지 뜻으로 인한 분별, 그렇게 해서 일어나는 가지가지의 분별이 한번 일어남으로 인해서 분별의 마음이 일어나면은 가지가지의 어떤 법이 일어나서 생로병사 우비고뇌라는 그런 어떤 괴로움 덩어리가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원효대사께서 깨달으신 그 심생종종법생에서 그 심생은 육입을 의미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육입은 육근하고 다릅니다. 육근은 색성향 미촉법, 그 소리나 또는 빛깔, 모양 또는 냄새, 맛, 촉감 또는 생각 개념이죠. 이 생각 등의 이런 것들이를 인식할 수 있는 그런 뿌리, 안근, 이근, 이거는 육근과 육입이 다릅니다. 용어가 다릅니다. 안입처, 안근하고 안입처하고는 다릅니다. 입처라는 것은, 안입처라는 것은 보는 눈이 있다라는 의식 상태를 안입처라 그럽니다. 보는 놈이 있어서 대상을 바라본다는 거죠. 그냥 이렇게 그것이 이제 중생의 망상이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 여기 보이시죠? 부산 시내가 보이시죠? 그냥 보이는데 중생들은 보는 내가 있어서 저 대상이 보인다라는 그런 의식 상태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그러한 육입이 발생하는 그 원인이 무명행식 명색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과거에 알 수 없는 그런 무명이 몰록 일어났다는 거죠. 그때 이야기하는 무명은 이 일합상 금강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로 합쳐진 그런 모양, 어떻게 보면은 그 전번에 말했듯이 비로자나불 또는 제1원인 또는 진여 일심, 대승기신론으로 이야기하면 일심이죠. 일심의 모양을, 한마음의 모양을 알아차리지 못해서, 확실하게 밝히지 못해서 몰록 이렇게 무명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무명으로 일어나서 행이 일어나고, 이때 이야기하고는 행은 세 가지 행이 있죠. 입으로 하는 그런, 입으로 짓는 행이 있고, 뜻으로 짓는 행이 있고, 몸으로 짓는 행이 있죠. 신구의 삼행이 있습니다. 그런 행으로 인해서 가지가지의 식들이 아르마리들이 발생하죠. 그래서 12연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식은 무명행식에서 이 식은 아뢰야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내 본래 이 한물건 속에 다 그런 식들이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수많은 그 정보들이 마음속에 아뢰야식의 형태로 저장되어 있다는 거죠. 그것이 현재 의식을 올라오든 올라오지 않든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물건들을 보고 수많은 경치들을 보고 수많이 여러분들 인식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30년을 사셨든지 50년을 사셨든지 70년을 사셨든지 살아오면서 지금은 다 기억에 떠올릴 수는 없지만 매일같이 매 순간 여러분에게 인식이 떠올라올 겁니다. 그런 식들이 사라지지 않고 여러분의 아뢰야식 속에 다 저장되어 있다는 거죠. 저장되어 있다가 그것이 필요에 따라서 그 식이 근본으로 해가지고 명색이 또 형성된다는 거죠. 이 명색이라는 것은 이름과 그 다음에 이미지라는 뜻인데, 다시 이야기하면 이 명색은 색수상 형식을 뜻하는 거죠. 그 앞에서 이야기한 아뢰야식을 근본을 해가지고 기반으로 해서 또 그것이 색수상 형식, 식이 또 근본이 돼가지고, 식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저것은 예를 들어 이것은 꽃이다, 이것은 나무다라는 그런 어떤 아르마리가 생기면은 그 아르마리가 한국말로 여러분 마음속에 저장되지 않습니까? 요거는 나무다, 요거는 저기 보이는 산이다, 요거는 바위다 라고 이런 아르마리가 여러분이 만약에 어린아이라 그러면은 그것을 처음으로 여러분 마음속에 이거는 나무고 꽃이고 이파리고 저거는 산이고, 처음부터 어린아이가 그 아르마리가 식이 형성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 아르마리가 처음에 어머니로부터 배우든지 안 그러면 주변 선생님으로부터 배우든지 뭐 다 그런 아르마리 그런 어떤 이름이 소리, 이름은 어떻게 소리죠. 소리로 갖고 여러분 한국말로 마음속에 기억하고 있는 거죠.
이러한 이 명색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이 색, 이 이미지를 색이죠. 명색 가운데 색은 이런 이미지죠. 요렇게 생긴 것을 꽃이라 한다. 꽃은 명이죠. 이름이죠. 요렇게 생긴 것을 꽃이라 한다. 근데 이 꽃 중에서 이거를 예를 들어서 뭐 장미라 하면 이 장미에 대한 이미지와 장미라는 그런 이름, 이것이 명색이죠. 이것이 마음속에 저장이 된다는 거죠. 기억이 된다는 겁니다. 기억이 돼가지고 잊어버리면은 또 다음에 저거 쳐다볼 때 이것이 장미꽃인지 무슨 꽃인지 기억이 안 납니다. 그냥 저런 형태, 저런 울긋불긋한 그런 어떤 모양, 저것만 보이지 이 이름이 기억나지 않으면은 식이 정장이 되지 않습니다. 식이 자꾸 발전되어서 식의 덩어리가 생기지 않습니다. 근데 그것이 마음속에 저장이 되면은 그 저장된 그 식으로 인해 가지고 무명행식해는 그 식으로 근반을 해가지고 또 명색이 또 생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온 가운데 색수상행식이 계속 색수상행식, 식이 발생한 그 색이, 식이 발생하는 그 개념 있잖아요. 꽃, 사과, 장미, 요 개념, 이것이 또한 색이란 말입니다. 개념도 색이란 말입니다. 색이 눈에 보이는 그 모양 또는 색깔만 색이 아니고 소리도 색이 될 수 있고 냄새도 색이 될 수 있고, 여러분 단어 언어 있지 않습니까? 그 이름, 그것이 색이 돼 가지고 또 색수상행식, 식이 발생하면 그 식이 또 식이 곧 하나의 머릿속에 개념이 형성이 되면은 그 개념이 곧 색이니까 색으로 인해서 수가 생기고 상이 생기고 행이 생기고 식이 생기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지금 수십 년 동안 살아오면서 무명행식으로 인해서 그 식이 근반으로 마음속에 저장됨으로 인해서 또 새로운 명색이 색수상행식이 계속 발전되어 왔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어 있는 상황에서 원효대사는 구법 활동을 떠났다 이 말입니다. 왜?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이제까지 살고 보니까 자기가 세상을 살아보니까 아, 이 깨달음을 얻어야 이 해탈할 수 있는구나. 그런 식이 명색에 마음속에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구법 활동 갔을 거 아닙니까? 가다 보니까 뭐 똑같이 의상대사하고 같이 갔는데 뭐 해골물을 먹고 <laughs> 먹을 때는 아주 맑고 깨끗하고 그야말로 달콤하고 그야말로 약수처럼 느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그게 해골 바가지 속에 있는 구더기도 드글드글 끓는 그런 해골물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막 웩웩 하면서 다시 다 토해냈다 아닙니까? 그러고 나서 토해내고 보니까 바로 뒤에 한 소식 한 거잖아요. 아, 이 마음이 심생이, 마음이 일어나니까 가지가지의 고통이 일어나고 마음이 사라지니 가지가지의 고통이 사라지는구나. 그때 이야기하고 있는 심생이라는 것은 바로 육입을 뜻하는 겁니다. 자세한 것은 여러분 좀 더 공부하시고요. 저도 <laughs> 좀 더 공부해야 되겠죠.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은 육입을 깨달았기 때문에 육입이라는 그 육입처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분별, 그 신심명의 그 성찬 조사께서 하신 이야기가 있죠. 지도는 문안이라 지극한 도의 경지에 들어가는 것은 어렵지가 않다. 유혐 간택하라. 오로지 혐 꺼려하라 이 말입니다. 뭐 간택, 가린다. 분별하는 그런, 분별하는 그 의식만, 분별하려 하는, 가려서 분별하고 이것저것 따지고 분별하는, 이게 뭔고 요모조모 따지고 막 하는 그런 분별하는 마음, 그 마음만 혐 꺼리라. 그것만 내려놔라. 내려놓으면 바로 그냥 생사해탈이다 이 말이죠. 그럼 바로 뭐 일심이문 3대 가운데서 생멸문에서 진여문으로 들어간다 이 말이죠. 여러분이 부산 시내가 전부 다 여러분 어떻게 보이십니까? 분별이 없는 일합상의 세계로 들어가면 이게 뭐 행복한 연하장 세계 아닙니까? 여러분, 중도가 무엇입니까? 중도는 다른 말로 12연기를 깨달으면 중도를 깨달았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렇게 제가 금방 이야기한 이런 뭐 12연기 중도 이런 거로 인해서 깨달을 수도 있지만은 뭐 선사들의 선문답으로 이야기하면 여러분 눈앞에 지금 여여히 나타나는 이 밝고 밝은 이 여여한 이 모습들 있지 않습니까? 눈앞에 여여히 나타나는 밝은 그런 모습, 이 중도 아닌 게 없습니다. 중도가 무엇이냐라고 제게 물으시면 여러분 지금 눈에 보이시죠? 여러분 눈앞에 여여하게 나타나고 있죠? 이 중도 아닌 게 없습니다. 뭘 그렇게 어렵게 중도를 깨달으십니까? <laughs> 그래서 이 중도에 저는 너무 교만했나요? 중도의 실상을 확연하게 깨달으려면은 도덕경의 이야기는 곡신불사, 곡신을 깨달아야 됩니다. 골짜기의 신, 얼굴, 곡신을 다른 말로 이야기해서 얼굴이라고 저는 번역했죠. 본래 얼굴, 즉 제1장에서 이야기한 중묘지문, 현지우연, 오묘한 현관, 오묘한 그런 어떤 중묘지문을 깨달아라 이 말이죠. 불교에서는 그걸 불이법문이라 그럽니다. 또 그거를 또 노자님은 현빈지문이라 그러죠. 현묘한 그런 어떤 해탈의 문을, 해탈을 낳는 암컷 딘자, 해탈을 낳는 문이다 이 말이죠. 현빈지문은. 이 현빈지문을 알아서 여여하게, 현빈지문은 다른 말로 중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용어가 가지가지 사람마다 종교마다 다 다릅니다. 불교에서는 뭐 중도다, 뭐 12연기다, 사성제다, 막 여러 가지로 분별해 가지고 이야기하죠.
그런 것을 이제 반야심경에서는 너무 초기 불교에서 막 따따붙다를 많이 하니까, 아이 개소리 치워라. 그 전부 다 공이다 이 말이에요. 아, 오온은 전부 다 공과 다르지 않다. 오온이 공이다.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공은 진공묘유를 뜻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제1원인, 좀 더 깊이 이야기하면은 공적 영지라는 뜻이죠. 공적만, 공만 이야기했지만 그 가운데 영지를 빠져먹었죠. 아주 텅 비었고 적적하지만은 신령스러운 앎이 그 속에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것을 진공묘유라고 또 나중에 용수 나가르주나 이후에 중도 그런 어떤 또는 중관 말고 유식 사상에서는 또 뭐 대승불교에서는 또 진공묘유라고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다 이렇게 이야기해봐도 다 언어적인 표현일 뿐이고요. 여러분이 눈 밝은 선지식으로부터 진공묘유, 또 현빈지문, 곡신불사, 또는 중묘지문, 현관, 현지우현, 이거를 지전받으시면은 늘 여러분 중도가 눈앞에 드러납니다. 집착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 여여한 그냥 부처의 경계, 뭐 이게 연화장 세계 아닙니까? 부산 시내 여러분 보이시죠? 이게 바로 연화장 세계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게 중도 아닌 것이 없습니다. 자꾸 머리로 갖고 개념으로 자꾸 따지고 하지 마세요. 따져봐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냥 척 보면 그냥 아, 이렇게 해버려야 되는데, 그래 하려면은 현빈지문을 얻어야 됩니다. 곡신을 알아야 됩니다. 예, 오늘은 간단하게 12연기에 대해서 저의 내피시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아, 제 말이 <laughs> 좀 어폐가 있다, 뭐 그 개빽다구 같은 소리야, 개소리 하지 마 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십시오. 또 여러분에게 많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많이 부족하고요. 아직까지 뭐 아직 뭐 아재 아재 바라아재 바라성아재 해야 안 되겠습니까? 가고 가도 뭐 끝이 없는 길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면은 뭐 보디사바하가 나타나겠죠. 여러분이나 저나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제가 이제까지 봐왔고 느껴왔던 것을 여러분에게 잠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